아니요.
틀어서 먹어야 했잖아.
아니 이제 길래 아 바르신 거라고요?
발라서.
근데 치킨 맛있는데 사장님 진짜? 진짜 맛있네.
그동안 많이 또 고민을 했죠.
오, 후라이드잖아요.
후라이드, 예.
후라이드인데 간도 있는 것 같고.
숙성시킨 거.
아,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.
베트남 애들 이렇게 진하면 그걸 좀 녹여서 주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정말
오, 맛있다.
한 35만 군데 거예요.
오, 스티 좋다.
네.
이 생산하는 게 있다고 하던데요.
있는데 그걸 공급해 주는 거잖아요. 불닭은 기본으로 일단은 시작. 이걸 먼저 시키고 시작이에요.
음.
요즘에 그 이제 뭐 경찰서에다가 아니면 이제 관할 수 있냐 그러면 그 리스트를 줘요.
음.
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있는 교회하고 많이 연결돼 있죠. 그런 데는. 근데 지금은 이제 처음에는 그 봉사 활동 네, 감사합니다. 네.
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
예, 그런 게 많아요. <laughs> 그리고요. 아니, 저 베트남에서 와서 혈압이 높아요. 하니까는 세 번 쟀어요. 안 높은데요. 괜찮은데요. 아무래도 이제 겉모습이라도 좀 건강하게 봐야지.
저는
누구나 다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려주는 걸 좋아해요. 뭐야? 여기 베트남 식당인 줄 알고 왔어요. <laughs> 그런 거야. 속으로.
간판.
그래서 간판을 봤어요. 한국말 해도 없잖아. 이것도 영어인데 영어도 아니고 베트남어잖아요. 저거를 짜오? 어디서 나온 수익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거다. 끝이야.
아, 그런 것 같아요. 아.
제가 음식을 버리는 성격이 아니어서 지금 맛있어서 다 먹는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. 아.
예, 누군가 그랬, 뭐 차다, 뭐 군것질이다 이런 것들은 50세 때 뭐 나오는 거야 이제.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든 계속 걷다 보니까 그 담배를 끊어야 되는 다르잖아요. 이런 의자 이게 딱 이렇게 팔걸이가 있잖아. 그런 데서 이제 그 한 두 개 정도 겹.